안녕하세요. 오늘 활법 족부관리 앙와위 하체 술식 중에서 발, 즉 족부관리 네 번째 동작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번째 동작은 견인성 족 내번 운동을 통해 하퇴의 신근군과 비측 근군을 신전하는 시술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직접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피술자, 오늘 피술자는 또 다른 멋진 우리 모델을 섭외했습니다. 우리 전문전공 1학년 학생인데요. 제주도생입니다. 자, 오른쪽 발을 중심으로 설명드립니다. 저는 피술자의 모델의 발 쪽에서 머리 쪽을 보고 앉았습니다. 지금 하는 동작은 앉아서 하기에는 좀 불편해서 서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 발 쪽에서요. 부위 설명을 좀 잠깐 드리면, 혈자리, 경혈자리로 말씀드리면, 자, 이게 안쪽 복사뼈, 이걸 내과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바로 뒤쪽에 여기에 이제 태계혈이라는 혈자리입니다. 태계혈. 자, 한번 올릴게요. 자, 태계, 자, 이렇게 하고요. 태계혈자리. 여기서 아래로 내려와서 여기 뒤꿈치 바로 걸치는 여기가 수천년 혈자리입니다. 수천. 자, 수천. 자, 수천년 혈자리를 염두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연곡이라는 혈자리를 설명드립니다. 연곡. 연곡은, 자, 여기 내과에서 앞으로 와서, 자, 거골이라는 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상골이라는 뼈가 있습니다. 발목뼈입니다. 주상골이라는 뼈에 바로 아래쪽에 바로 앞쪽 여기가 바로 연곡이라는 혈자리입니다. 연곡. 자, 수천이라는 혈자리와 자, 연곡이라는 혈자리를 염두에 두시고, 그렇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서겠습니다. 체중을 싣기 위해서 서는 겁니다. 오른쪽 발 위치에서 제가 왼손으로 발등과 발가락 일부와 발바닥을 감싸 잡습니다. 잡는데 중요한 거는 이 피술자의 1중족골, 첫 번째 이 발등뼈를 말합니다. 이게 제1중족골인데 제1중족골 내측 여기 내측면이죠. 내측면은 바로 직하 아래 저면, 여기 앞쪽, 여기가 이제 태백이라는 혈자리거든요. 여기 쪽에 여기 왼손에 엄지하고 시지를 딱 잡는데 여기 호구부라고 그래요. 딱 걸쳐서 이렇게 잡습니다. 깊게 잡는 거죠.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이렇게 안쪽으로 엄지가 발바닥을 감싸듯이 들어가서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번, 요게 네 번이거든요. 발바닥을 안쪽으로 뒤집는 걸 네 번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하면서 잡아당기는 동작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네 번 할 때에 요게 이렇게 잡으면은 내 엄지손가락 뼈 내측면이 피술자의 일중족골, 즉 발등의 첫 번째 뼈를 눌러서 누르기 때문에 아파요. 그래서 깊게 잡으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발가락을 일부 감싸듯이 하면서 2, 3, 4, 5지는 발등을, 그렇죠? 그 다음에 엄지는 발바닥을 감쌉니다. 이렇게 잡고요. 그 다음에 이 주동수인 오른손 여기 손꿈치라고 하나요? 여기 부분이 처음에는 수천혈 쪽을 누르면서 이렇게 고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약간 뒤쪽에서 슬라이딩 하면서 튀시풀 해가지고 여기서 고정하는 거죠. 자, 지금 양말을 원래 신고 하는 게 아니고 맨발 상태에서 하는 겁니다. 자, 먼저 슬라이딩 합니다. 슬라이딩에 수천혈에서 멈춰서 고정. 그 다음에 네 번 하면서 잡아다닙니다. 하나. 그러면서 살짝 들어 올리죠. 하나. 그죠? 자, 요게 내반성 견인, 잡아당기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살짝 올라오겠죠? 발등이, 발가락이. 자, 합니다. 슬라이딩 고정. 자, 하나. 좀 힘들어요. 하기가. 하나. 다시요. 슬라이딩 수천혈 고정 한 상태에서 그대로 잡아당겨요. 그렇죠? 자, 이겁니다. 두 번째 점. 아까 연곡이라는 혈자리 있었죠? 여기 자리입니다. 여기도 여기에서 슬라이딩해서 여기서 멈추는 거죠. 자, 뒤에서 슬라이딩해서 손꿈치가 멈추고 역시 똑같은 자세로 잡아다닙니다. 그렇죠? 슬라이딩 멈추면서 네 번성. 그렇죠? 자, 다시 해볼까요? 수천혈 슬라이드 멈추고, 자, 네 번성 견인. 슬라이드 멈추고 네 번성 견인. 자, 연곡혈 슬라이딩 멈추고 네 번성 견인. 슬라이드 멈추고 네 번성 견인. 그렇죠? 예, 반대쪽은 그대로 손과 발을 바꿔서 하면 되겠죠? 오케이. 자, 이게 오늘 하는 네 번째 동작입니다. 이상입니다.